십이월 육일 장전 시장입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이 시선이 한쪽에서는 너무 과다하고 아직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결국 연준에서는 내년에 금리 인하할 것이다. 올해 점도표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근데 그 점도표가 대부분 맞아 떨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현재, 어, 추세대로라면은 인플레이션은 잡히게 될 거고 연준은 최소 내년 상반기에 일 회 이상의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완전히 두 갈래로 갈려 나눠져 있는데 이게 비단 금리에 대한, 어, 방향성뿐만 아니라 어, 어제 제가 새벽에 올려드렸죠. 지금 전 세계 역사상 가장 안전자산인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도 같이 오르고 있다. 근데, 어, 최근에 좀 그 방향성이 갈리고 있는 모습으로는 비트코인이 약간 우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럼 결국 위험자산이 높아질 거기 때문에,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또 주식은 오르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완전히 양분화되어 있는 상황이다. 어느 한쪽으로 어, 절대 치우쳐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뭐 보조지표가 완전히 방향성이 다른 경우는 이 구리 가격이랑 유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리랑 유가가 뭡니까 여러분들? 경기 지표에 대한 바로미터입니다. 경기가 좋아지면은 유가가 오르고 모든 산업의 필수 소비재인, 어, 구리도 같이 오르는데 지금 구리값은 반등에 성공했어요. 근데 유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웃긴 거는 유가는 오펙에서 내년 상반기 그리고, 어, 하반기까지 이 감산을 계속할 수 있다. 사우디가 입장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유가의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경기가 둔화될 것이라 예상되고 있지만은 구리 가격은 또 올라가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지금 모든 시장의 경제 지표들이 완전히 반반을 가리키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경기 좋아질 거다, 연착륙할 것이다. 한쪽에서는 야 경기 둔화할 것이다, 불황될 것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날 네, 미국 노동부의 고용지표가 굉장히 중요하게, 어, 적용될 수 있겠고, 어, 월로 치면은 연준의 점도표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두 가지 지표가, 어, 내년 상반기 증시를 좀 가를 수 있는 그나마 확실한 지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반길 거예요. 예, 어제 비트코인이 뭐 육천만 원을 돌파하기도 했는데, 일단 이게 비트코인 육천만 원 돌파한다고 해서 금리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개별적인 이슈가 더 크죠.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요 제가 유튜브에 영상 그 올려드렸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에 제가 이 우리기술 투자를 음, 렉이 걸렸네요. 우리기술 투자에 관련된 유튜브를 올려드렸기 때문에 요걸 꼭 보세요. 왜 지금 비트코인이 오르는지, 그리고, 어, 어떤 기대감이 있는지. 지금 크게 세 가지는 현물 이티에프 내년, 어, 일 분기 안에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어, 반감기 내년 오월부터 비트코인이 또 가-, 어, 발행 대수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과 우리나라의 연기금이 지금, 예, 비트코인 기관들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들 투자들을 자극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어, 전체적인 뭐 어제 증시에 영향성을 줄 수 있는 이슈는 그렇게 크지 않았다. 이게 무디스가 중국 신용등급을 강등을 했는데 사실 예상된 거였죠. 네, 경고를 미리 하고 떨어뜨린 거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지금 중국과 홍콩 증시는 최저치를 계속 달리고 있어요. 그냥 더 떨어질 데도 없어. 이거 가지고 이제 한국 증시가 흔들릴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안 좋은 뉴스들이 굉장히 많지만은 제가 더욱 안, 부정적으로 보는 뉴스들은 우리나라의 성장률이다. 네, 지금 우리나라가 연간 성장률이 일 점 사 퍼센트, 이게 뭐가 그렇게 낮냐라고 보실 수 있는데 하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착각을 하고 계셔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들, 어, 마이너스 성장률이 아이엠에프랑 코로나 때밖에 없었고 평균 성장률이 네, 이 퍼센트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웬만해서는. 요 경제위기 한번 이천구 년도에 팔 년도죠. 어, 굉장히 선방했죠. 이때도 전 세계가 다 마이너스였는데 이때는 엠비가 좀 선방을 했고, 그걸 제외하고는 다 개박살이 났어요. 지금 이, 지금 이 올해 자체가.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시장이 안 좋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처음 겪는 일 퍼센트대 성장률이야. 경제 성장 위기가 없는 다음에서야. 이 보이시나요? 연도별로 얼마나 지금 많은 성장률이 일어낸지 우리나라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더욱더 지금, 어, 무섭고 위험하고 걱정이 되는 겁니다. 겪어본 적이 없어요. 일 점 사 퍼센트 성장률을. 근데 이게 지금 이 년, 삼 년 이어진다면은 일본처럼, 일본이야 글로벌적으로 채권 뿌려놓은 것라도 있지, 잘 나갈 때. 근데 우리 일-, 인구수도 많고, 일본은 내수시장이 되잖아요. 일억이 넘기 때문에 인구수가. 근데 우리나라는 인구수도 내부시장도 안 되는데, 네, 경기 둔화도 오고 있고 경제, 전 세계 경제 성장률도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뭐 저출산까지 시달려. 아, 피곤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증시에는 좋은 이슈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저는 오히려 더 부담스럽다. 네, 성장률이 떨어진다는 거는 돈을 못 번다는 거고, 돈을 못 번다는 거는 기업들이 돈을 못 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기업들이 성장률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다. 네, 그래서 우리 여기에 조금, 어, 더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렇다고 소비재를 사기에는 결국 성장률이라는 건 모든 게 다 떨어질 텐데 소비도 줄어든다는 거니까. 네, 미국 증시를 하러 가야 됩니다. <laughs> 네, 아무튼 네, 국채금리가 어제 조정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최근에, 어, 우리가 이번 주는 국내 증시가 굉장히 부진했죠. 월화 부진했던 국내 시장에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빅테크 종목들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 엔비디아 때문에 조정이 좀 크게 나왔는데 이 사백칠십 달러 이탈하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왔거든요. 특히 어제 한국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가지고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죠. 그 정도로 큰 폭의 하락이 나왔는데 오늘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좀 확인해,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제외하고는 좀 가장 큰 이슈는 지금 중국발 리스크죠. 지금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때문에 큐알코드가 재등장했다는 중국의 뉴스가 나왔는데 이것도 삭제가 되었어요. 역시 중국은, 어, 환상적인 나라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인도랑 미국에서 확산이 되고 있고, 뭐 자녀분이 있으시면은 병원에 자주 가시겠지만은 코로나 확진자도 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 어린 학생들이 마이코플라즈마라든가 백일해 이런 호흡기성 이 질환이 굉장히 많이 감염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니, 코로나 백신이 저는 백신 안 맞았거든요. 네, 저는 어, 제가 제약바이오 업종을 좀 알아본 그 상황, 사람이기 때문에, 아니 임상 삼 상을 이 년도 안 했는데, 삼 상이 뭐야, 임상을 이 년도 안 했는데 백신을 바로 맞춘다고 해서 저는 죽어도 안 맞는데 해가지고 밥도 밖으로 못 먹으러 다녔는데, 이 큐알코드가 재등장했다는 거는 이게 다시 한 번 더 확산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어제 원래 테마주가 국제약품이랑 메가이씨에스가 대장인데 어제 막 다른 테마가 막 그게 급등했잖아요. 사실은 이게 어, 아지트로마이신이라든가 아지탐스 뭐 다른 그 들어갈 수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테마가 확산이 된다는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동훈 테마가 확산이 된 다음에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지 않죠. 한동훈 테마가 예전에 다섯 개였는데 이게 바닥에서 한 삼백 퍼센트 오른 다음에 테마가 오십 개가 백 개까지 늘었죠. 백 개까지. 그러니까 테마가 수급이 분산되니까 이제 그 정도 파급력이 안 나와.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테마는 소수일 때 가장 좋은 테마가 나오고, 이게 테마가 분산되고 나도 테마야 나도 테마야 하는 순간 수급이 분산되기 때문에 폭발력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제 테마가 늘어난다는 거는 이제 명이 다 될 때가 왔다. <laughs> 네, 그래서 어 명이 다 돼가고 있다는 점들 좀 말씀드리지만은 어 우리에게는 이 피티에스디가 있죠. 네, 코로나는 피티에스디가 있기 때문에 어 마이코플라즈마 테마에 대해서는 한두 차례 정도는 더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넥슨 게임즈를 오늘 좀 주목을 해보셨는데, 제가 예전에 우리나라 그, 어, 세금이 너무 가혹하다. 특히 사실은 사람이 어, 뭐 김정주 고 넥슨 회장이 네, 돌아가시고 나서 이게 자녀분들에게 네, 상속, 상속이 되었는데 그 상속세 낼 돈이 없어서 지금 넥슨 게임즈 최대 주주, 이 대 주주가 <laughs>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정부입니다. 정부기관이 지금 이 대 주주죠. 이거 영상도 내가, 제가 있는데 한번 올려드릴 건데, 아무튼 어, 넥슨 게임즈가 이걸 이제 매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사우디에서 어, 좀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중국 텐센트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넥슨에 대한 인수전이 다시 한번 확대될 수 있다는 점들 이 정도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그걸 제외하고는 어, 오늘 시장도 어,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변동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하나의 방향성보다는 개별적인 종목과 개별적인 테마의 어, 강세가 나올 시장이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등 나오는지 보고, 그리고 테마주 위주의 수급이 또다시 최근 돌아가고 있죠. 에스티오, 비트코인, 뭐 마이크로플라즈마 폐렴, 원격 진료, 뭐 기타 등등 테마가 돌아가기 때문에 그 테마의 수급이 어느 정도까지 또 쏠리는지 확인한 다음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